국제부 기자가 바라본
평양 정상회담 관전 포인트.
네, 이번에 18일부터 남북 정상회담이 세 번째로 이제 열리게 되잖아요.
네.
평양 정상회담을 바라보는 미, 중, 일의 반응을 안 살펴볼래야 안 살펴볼 수가 없겠는데요.
네.
미국 정부의 반응 어때요?
네, 미국의 경우는 비핵화 협상 재개하고 2차 북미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을 엿보는 분위기입니다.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 논의를 했었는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모호한 입장이 실질적인 변화가 있기를 원하는 그런 분위기죠.
그러면 중국의 경우는요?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좀 조심스러운데요. 정부 차원의 반응은 자제하고 있지만 인민일보 등 관영 매체를 통해서 북미 교착 상태를 풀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한반도 비핵화 과정에서 중국의 역할도 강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경우도 한번 살펴보죠.
네, 일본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자민당 총재 3선에 유력한데요. 선거를 앞두고 한반도 관련 문제 목소리를 키우는 중입니다. 그리고 납북자 문제 등도 거론할 기회를 노리고 있고요.
자, 촉각을 다 곤두세우고 있는데 그렇다면 주요 외신들의 반응 어떤지 한번 살펴보죠.
네. 네, 주요 외신들의 경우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중재자 역할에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AP통신 같은 경우는 이번 회담이 가장 어려운 회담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북한과 미국의 대화가 좀 교착 상태이기 때문에 블룸버그 통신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의 성패가 달린 회담이다라고 그렇게 진단을 했는데요.
그렇죠.
회담이 잘 되면 경제 불만을 상쇄할 수 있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같은 미국 현지 언론들의 경우에는 북미 정상회담 재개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웠는데요. 결국 이번 회담의 성과에 따라서 북미 정상회담이 재개될 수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고요. 워싱턴 포스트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의 남북관계 개선 움직임이 트럼프 정부의 대북 관계에 좀 혼란을 초래하고 있다, 이런 지적도 했습니다.
아, 대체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가구 역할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네요.
네.
자, 이번 남북 정상회담이 국내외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